지금 저희가 이제 MongoDB를 활용해서 이런 이제 데이터를 한 개 할 건데요. 개발 내용에 해당되는 것을 저희가 이제 그 프로젝트나 이런 걸 하면 개발 내용을 이렇게 보통 쓰게 되잖아요. 그런데 저희 개발 내용 중에서 분야가 공지사항, 뭐 회원관리, 상품 게시판, 장바구니, 주문관리, 질문 게시판을 지금 운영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럼 이제 리스트 뿌릴 때 여러 가지 URL이 여기에 포진되어 있겠지만 그 중에 공지사항은 notice 밑에 list.do, .do라고 붙이는 것은 이제 옛날 Spring 프로젝트를 만드시는 분들이 낮은 버전에서는 기본값이 .do가 붙도록 돼 있어요. URL에서. 그래서 습관적으로 그냥 .do를 붙입니다. 아시겠죠? .do를 안 붙여셔도 되세요. 리스트 여기까지만 하시면 그 return type String 안 하고 void로 작성을 하시면 JSP가 URL 뒤에 notice 밑에 list.do가 do 요거 지우잖아요. 그냥 리스트까지만 쓰시면 .jsp가 자동으로 붙도록 이제 void로 쓰시면 되시는 return type을. 그래서 오히려 좀 편하긴 한데 요거 .do라고 붙이는 거는 <laughs> 이제 습관상 아시겠죠? 예, 이거는 이제 옛날 버전에서는 습관상 이렇게 붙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쓰시고 상품 게시판은 굿스 밑에 list.do, 장바구니는 카트 밑에 list.do, 주문관리는 오더 밑에 list.do, 질문 답변은 Q&A 밑에 list.do라고 쓰고요. 그 내용만 나오도록 그냥 써볼 거예요. 써봐서 사용하시고 마지막에 이제 일반 게시판 한 개 만들어 보죠. 저희가 일반 게시판을 한 개 만들 거고, 일반 게시판은 이제 보드 밑에 list.do라고 써보시죠. 그 일반 게시판을 굳이 만드는 것은 이제 여태까지 만들었던 게시판들을 MongoDB를 이용해서 저희가 MongoDB query를 이용해서 이러한 게시판에 해당되는 것을 한 개 만들 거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어서 계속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이제 거기 맞춰서 한번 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필요한 데이터들을 저희가 이제 그 요거 이런 URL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많이 클릭을 하는 메뉴를 한 메뉴로 올려서 뭐 두세 개를 항상 보이게 하자라든지, 그 사용자가 로그인을 하면 그 로그인한 사용자의 필요한 메뉴들을 잘 정리를 해서 사용하자라는 거든지 이런 거를 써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클릭을 한 개발 내용의 메뉴 중에서 어떤 게 많이 클릭을 했지라는 것을 이제 저희가 도표를 이용해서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려면은 필요한 데이터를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지, 어떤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 되지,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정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필요한 것은 모듈명에 해당되는 거, 여기 앞에 있는 모듈명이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 앞에 있는 것 중에서 이제 그 저장을 하셔야 되고요. URI는 요 뒤에 있는 게 URI입니다. 이걸 저장하고, 사용자 아이디는 그 로그인한 처리, 사용자에 대한 서비스를 해주려면 사용자 아이디가 필요해서 사용자 아이디를 서비스 저장을 하자 그랬는데, 만약에 저희가 이제 로그인을 하지 않았으면 no ID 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할 겁니다. 그럼 no ID면 로그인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배제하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로그인하지 않았으면 사실은 사용자 아이디를 저장하지 않아도 되는데 나중에 자바랑 Spring이랑 연동하다 보니 몽고디비에서는 얘를 이제 NoSQL이니까 데이터를 이렇게 포진시키지 않더라도 그냥 들어갑니다. 근데 자바에서 저장하고 할 때는 얘네들이 그 DTO나 VO나 VO 객체나 이런 걸 만드시면 property 형식으로 만들게 되죠. 그러니까 꼭 데이터가 필요한 걸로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 거기에 맞춰서 null이라고 쓰더라도 얘 데이터가 null이라고 들어가는 것보다 그냥 no id라고 써주는 게 좋겠다. 되시겠죠? 그래서 쓰시고 그 다음에 그 클릭한 날짜, 오늘 날짜를 사용해서 집어넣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제 수집 로그를 이용해서 클릭한 메뉴 분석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각화를 여기 요거 데이터입니다. 수집한 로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클릭한 데이터 분석 처리를 하고 이제 그 클릭 카운트를 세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걔를 시각화하는 걸 만들 건데 시각화는 웹 시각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장 시스템이 필요한데 저장 시스템은 몽고디비로 하는 거죠. 저장 시스템에 하는 건 오라클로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게 데이터가 많을 거다 예상하고 몽고디비를 이용해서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고 꺼내는 거를 하겠다. 되셨나요? 이렇게 쓰시게 되겠고 이제 처리는 자바로 합니다. 처리에 해당되는 것은 간단한 처리에 해당되는 몽고디비, 얘도 이제 몽고디비 처리를 하실 건데 뭐 몽고디비 처리를 하고 하는 걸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처리를 해서 데이터를 가져오면 이제 시각화하는 것은 저희가 Spring에서 그냥 자바단에서 지금 하시는 걸로 이렇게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스템은 자바가 되시고요. 그래서 STS를 이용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이제 해야 한다라고 이제 정의를 해야 합니다, 먼저. 그래서 이거를 이제 분석 설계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분석을 해서 하는 것을 내용을 가지고 처리를 합니다. 그럼 시스템은 이제 자바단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Spring으로 전체 시스템 요거 개발 내용에 해당되는 것은 자바단에서 만들고요. 그 로그 수집하는 데이터에 해당되는 것도 저희 자바단에서 하는데 몽고디비에 해당되는 것을 이용해서 저장을 하는 시스템은 몽고디비에 저장이 되도록 만들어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셨나요? 네, 여기까지가 이제 지금 만들어야 될 시스템에 대한 분석입니다. 아시겠죠? 네.